오늘은 상하이 교통대학의 윤형건 교수님 저희 만나러 갑니다. 역시 쓰레기 봉투 역시 검은색이 제맛이죠. 여기 윤형건 교수님 예전에 재작년에 여기 만난 적이 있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약속을 잡고, 예, 좋은 말씀 들으러 갑니다. 저는 <clears throat> 재작년에 윤형건 교수님이랑 만나서 얘기를 좀 이렇게 얘기도 나누고 인터뷰 좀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많은 걸 알게 됐어요. 중국 시장이. 그러니까 좀 이해가 좀 쉬워지죠. 여기서 윤형건 교수님 그 사무실까지가 그렇게 멀진 않아요. 여기서 여기가 타임스 맨션이거든요. 타임스 맨션인데 대충 찍으면 <clears throat> 여기 몇 킬로야? <gasps> 16킬로나 되네, 세상에. 16킬로에 28분 걸리네요. 와. 이 상하이는 도시가 커. 이거 왜 안 돼? 예, 배터리가 없을 리가 있네요. 예, 배터리가 없었네요. 세상에. 이게 배터리가 엄청 오래 가는데 세상에 이게 없네. 이 호텔이 되게 웃긴 게, 제가 어저께, 잠깐만요. 지금 피렐리 차이나 저 오늘 약속 저녁에 했는데, 그러니까 윤형건 교수님 만나고 저 피렐리 차이나 만나기로 했는데, 예, 이 아줌마 오늘 저기 무슨 요가 오늘밖에 시간이 안 되면 저기 오늘 요가 캔슬하고 <laughs> 캔슬한다네요. 저 오늘 저녁밖에 시간이 안 되거든요. 사실은 저 목요일도 되는데 그날 귀찮아갖고. 이 호텔 되게 웃긴 게 <laughs> 제가 이제 호텔 좋은지 안 좋은지 잘 몰라서 일단 원래 상하이에서 총 5박을 해야 되는데 2박만 했거든요. 보고 또 하려고. 그래가지고 보니까 룸도 업그레이드 시켜줬겠다. 그러니까 제가 업그레이드 해준 방이 이 호텔에서 두 번째로
동쪽 방향입니다. 9, 우회전.
좋은 방이더라고요. 이 방 이름이 컨셉트 룸이었나? 컨셉트 룸이었나 그랬는데, 그래서 제가 어저께 저녁에는 그러면 내가 3박을 더 하면 3박을 더 하면 혹시 같은 방이 되냐 했더만, 그건 안 되고 요금 좀 비싸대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 밤에 그보다 조금 밑에 방 <laughs> 좀 싼 거 3박을 했는데, <laughs> 3박으로 예약했는데 지금 가서 3박 더 했다고 하니, 예약 더 했다고 하니까 그냥 똑같은 방 계속 쓰래네요.
우회전.
<laughs>
300m 후 우회전.
이게 웬 떡이야. 중국 와서 어제 1지는 안 좋았는데 2지는 괜찮네요. 이 길이 지금 되게, 되게 골 때리는 게 지금 여기서 지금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제 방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면은 이 길이 되게 웃겨요. 여기가 지금 총 4차선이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2, 4는 직진 또는 우회전이고 1, 3이 좌회전이에요. 여기 진짜 웃기죠. 야, 나 이런 길 진짜 처음 봤어요. 그리고 보통 그냥 이쪽 맨 왼쪽은 그냥 직진하고 보통 좌회전 유턴은 맨 오른쪽에 있잖아요. 이게 거의 세계 공통인데 중국은 뭐 쉬저우나 상하이 이런 데는 막 갑자기 4차선이 유턴이고 좌회전이고 이렇거든요. 저는 이거를 다른 데서는 본 적이 없는, 다른 데서 본 적이 없는데 이게 지금 중국만 이래요. 그래가지고 그냥 다닐 때는 잘 모르는데 이거를 운전하면서 딱 보니까 이게 되게, 되게 헷갈리네요. 그리고 좌회전 하려고 그냥 무심코 저쪽에 섰다가 <laughs> 저쪽으로 가야 되고 그냥 지나가고 그런 일도 어저께 좀 있었거든요. 이게 웃기죠. 그래서 오늘 윤형건 교수님 만나고 그러니까 윤형건 교수님 2시에 만나서 좋은 얘기 듣고 그 다음에 피렐리 차이나 만나서 밥 먹고 이제 오늘 그거죠. 오늘 이번에 아무 계획이 없었는데 이게 은근 바쁘네. 예, 은근 바쁘네요. 그리고 어저께도 제가 이렇게 그냥 상하이 시내에서 운전하는 건 제가 이번에 처음인데, 시내에서는 상하이 시내는 이거 교통, 이거 신호가 이거 왜 이렇게 길어요? 이게 보통 아시아 쪽이 유럽에 비해서 길긴 하지만 상하이는 이거 지금 유독 긴 것 같아요. 되게 길어요. 이게 신호 한번 걸리면은 그냥 뭐 한참 뭐 해도 돼요. <laughs> 신호가 더 길어갖고 차도 많이 밀리고, 차 밀리는 거야 뭐 당연하죠. 근데 신호가 진짜 길어요. 지금 1시 23분이니까 지금은 이제 고가도로 탈 수 있네요. Elevated road. 그러니까 오전 10시 이후부터 오후 3시까지는 저 elevated road를 탈 수가 있는 거죠. 아우, 전 처음에 그냥 안, 거기 그냥 밑으로 다니면 되지 했는데 이게 쉽지가 않네요.
램프로 좌회전.
어저께 해보니까 이게 밑으로 다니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얘가 자꾸 그 elevated road로 가라고 말을 해주고 빠른 길 찾으니까 해주기도 하지만 이거를 하여튼 땅으로 밑으로 가면은 아우 이게 시간이 오래 걸려갖고 진짜. 아싸, elevated road.
시간이 오래 걸려갖고. 그 윤형건 교수님은 굉장히 대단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80년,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해외여행 한번 나가기도 좀 힘들었던 시절 있잖아요. 그 시절에 그러니까 고등학교 졸업하시고 바로 일본으로 건너가셔갖고 거기 지바대학, 지바 디자인대학, 거기 산업디자인대학 거기에 들어가셨거든요. 그때가 이제 한국인으로 처음이었대요. 한국인으로 처음. 그래서 일본말도 잘 못하는데 처음에 이제 무지하게 고생하다가 근데 졸업도 되게 우수한 성적으로 하고, 그리고 그 후에 또 지바에 있는 11km 직진, 예, 지바에 있는 디자인 학교에, 아니 저기 회사에 들어갔는데 그때도 한국인으로 처음이었대요.
직진.
그리고서 그 이후에 연세대학교에서 또 한 10년 정도 학생들 가르치시다가, 그리고 2004년에 이 상하이 교통대학, 지아통 University라고 하던가요? 교통대학에서 이 제의를 받았대요. 디자인 교수 제의를 받고 이쪽으로 오셨다고 하네요. 근데 2004년에 이쪽에서 이제 제시하던 그 연봉이 그 한국에서 받는 거에 5분의 1밖에 안 됐대요. 그러니까 엄청 짜죠. 5분의 1밖에 안 됐대요. 근데 그래도 그러니까 이쪽에 그 디자인 가능성을 보고 이쪽에 오셨다고 하는데, 그리고 그 후에 이제 중국에서 자동차 관련 디자인 컨설팅 일을 이제 많이 하셨죠. 그 중국 회사, 중국 브랜드도 많이 했지만, 뭐 일본, 그러니까 일본 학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일본 브랜드 쪽에서도 막 이렇게 인정을 많이 해줘서 뭐 도요타, 스즈키, 닛산 쪽에서 그 디자인 컨설팅을 많이 했다고 하네요. 현대기아도 하고. 그래서 제가 그 재작년에 제가 12월 25일에 만났는데, 제가 25일이어서 제가 날짜를 기억하고 있어요. 참고로 중국은 저 크리스마스 날 일하더라고요. 잠깐만요. 이 피렐리 저녁에 뭐 먹으면 좋겠냐고 하는데 Anything is okay. <laughs> 아, 정말 저렴한 영어. <laughs> 근데 다 알아들어요. 알아들으면 된 거 아니에요. 뭐랄까, 이 아시아 쪽 사람들끼리의 영어는 뭔가 좀 더 <laughs> 쉬운 것 같긴 해요. 그 아시아 쪽 마인드로 이 영어를 하기 때문에 좀 더 쉬운 것 같긴 해요. 뭐 어쨌거나, 예, 그래서 그 제가 재작년 12월 25일에 만났는데, 그때 만나서 인터뷰 겸 하여튼 대화를 하면서 좀 중국 시장에 대해서 좀 더 이해를 잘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윤 교수님 말씀에 따르면, 그러니까 중국은 좀 더, 좀 뭐라 그럴까, 좀 강한 디자인이 좀 필요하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사람들 딱 봐서 좀 눈에 확 들어오는 디자인. 그래서 처음에 이제 예전에 컨설팅 현대기에 했을 때 그 현대계 사람들이 아직 잘 이해를 못하니까 좀 강하게 과감하게 하는 걸 이해를 못했대요, 디자인을. 근데 나중에는 이제 받아들였다고 하네요. 그래서 나온 게 뭐 그 EF 소나타 베이스의 모잉카 같은 거 아닐까요? 이제 흔하게 보는 EF 모잉카가 흔하게 보는 택시인데 저기 되게 흉하게 생겼거든요. <laughs> 제 눈에는 되게 흉하게 생겼는데 그런 게 좀 중국 소비자들에게 좀 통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요즘에 닛산 디자인이 좀 되게 괴기스럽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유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작년 4월에 히로 나카무라, 지금 이제 얼마 전에 은퇴했죠. 물러났죠. 히로 나카무라 오토모티브 뉴스에서 인터뷰했는데, 일본 럭셔리 브랜드들의 디자인이 좀, 그러니까 영어로는 very aggressive라고 하는데 뭐 말이 aggressive지 괴기스러워지는 거는 중국 소비자, 중국 시장을 겨냥해서 그런 거다라고 그때 오토모티브 뉴스의 인터뷰에서 봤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중국 소비자들은 아직까지 그 브랜드 인식 또는 인지도가 좀 낮기 때문에 눈으로 봤을 때, 시각적으로 봤을 때 좀 강한 맛, 그런 게 필요하다, 뭐 그런 의미에서 좀 괴기스럽다. <laughs> 역시 요즘에 요즘이 아니죠. 최근 한 4, 5년 사이에 일본 회사들 디자인이 좀 그렇잖아요. 그게 상대적으로 일본 회사들이 독일이나 현대기아에 비해서 그때 점유율이 떨어졌거든요. 그걸 좀 만회하기 위해서 거기다가 한 4, 5년 전에는 그 영토 분쟁으로 판매량 뚝뚝뚝 떨어졌죠. 뭐 그런 걸 만회하기 위해서 뭐 그렇게 디자인을 한 게 아닌가라고 대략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건 뭐 예상일 뿐이고요. 그리고 중국 소비자들이 보기에 이 독일 3사들의 디자인이 되게 뭐랄까 정서에도 좀 어느 정도 맞는데요. 중국 소비자들의 비례가 되게 좋고, 반면에 프랑스 차들은 장난감처럼 보일 수도 있다고 하네요. 그 중국 사람들 눈에는. 실제로 프랑스 차가 프랑스 브랜드의 차가 잘 안 팔리죠. 그 사람들, 프랑스 브랜드가 좀 늦게 여기에 진출하기도 했지만, 그런 면에서 보면은 약간 좀 디자인 쪽에서 취향이 좀 안 맞는다고 할 수도 있겠죠. <clears throat> Elevated road 타고 가니까 진짜 편하네요. 아, 세상에. 제가 그래서 어저께 심지어 여기 홍차오에서 여기 오면서 그냥 벌금 내고 그냥 위로 다닐까 생각했던 게, 왜냐면 신호가 너무 많아갖고, 예, 페이스북에 네, 김준영님께서 방금 차가 아니라 몸의 상처를 여행 조심히 잘 다녀오세요 라고 하셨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어제 진짜 개피 봐갖고. 아니, 이게 오늘 아침까지도 이게 지금 계속 진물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 대일밴드 붙였죠. 이거 한 2년 됐어요. 제가 이제 비상용으로 그 여행용 가방에 몇 개 이제 넣고 다녔거든요. 이거 한 2년 된 거거든요. 이거를 쓸 일이 있을 줄이야. 이번에 중국에 가서 쓰네요. 역시 대일밴드가 좋긴 좋네요. 어저께 그 아줌마는 무슨 테이프로 대충 붙여놓고, 아, 조금만 움직이면 떨어지고 말이야. 헝겊으로. 천. 대일밴드가 이렇게 탁탁 붙어야죠. 그러면서 그냥 10 RMB를 받아? 아우. 암만 생각해도 그거 돈 안 받는 것 같은데. <laughs> 공항에서 그냥 사람 아프면 그냥 의무실에서 뭐지 좀 이렇게 무료로 해주는 거 아닌가요? 보통? 어저께 그 아줌마가 되게 고마워갖고 일단 해주잖아요. 아, 되게 고맙다. 역시 중국인은 중국인의 정이랑 하면서 훈훈하게 이제 끝나고서 빠이빠이 하는데 10 RMB 이러잖아요. <laughs> 근데 그 10 RMB 그러는데 그게 되게 이렇게 조심스럽고 이렇게 좀 조그만 목소리로, 자신이 없는 목소리로 10 RMB 이러더라고요. 마침 내가 저기 지폐가 몇 개 있었거든요. 줬죠. 없었으면 그냥 배째는 건데. 사실 내가 지금 돈이 없다 <laughs> 이러고 했으면 안 받았을 것 같긴 해요. 아, 어제부터 무릎도 까였어요. 무릎도. 대신 몸에 상처 났지만, 예, 카메라랑 액션캠은 살렸죠. 아, 엘리베이터로 들어가니까 이렇게 편하네요. 세상에. 윤형건 교수님은 그 교통대학에서 지금 모르겠는데 재작년에는 3, 4학년들 대상으로 산업디자인 가르치셨거든요. 근데 지금은 제가 그 교통대학으로 가는 게 아니라 교통대학교 근처에 윤 교수님 사무실이 있어요. 거기로 가요, 거기. 주차는 되나 모르겠네요. 아, 진짜 주차 되겠죠. 제가 재작년에 기억하는데 그 건물 뒤에 그 주차장이 있긴 있었거든요. 그 들어간 칸막이도 없고 되면 되겠죠. 거기가 윤 교수님이 혼자 하시는 게 아니라 그 중국인 친구랑 이제 같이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그리고 제가 이거 상하이가 예전에 비해서 이 경적 빵빵 누르는 게 되게 많이 줄었네요. 경적 누르는 사람이 지금 경적 소리 몇 번 못 들어요. 되게 많이 줄었네요.
거기다가 생각보다 이게 운전도 할만한데요. 네? 특별히 어려운 것도 별로 없고, 이 정도면 작년에 광저우보다는 약간 좀 난이도가 높은 수준. 이제 중국에서 운전하는, 중국 운전 난이도도 별거 아니네요. 이제 자가운전 난이도 하면 역시 인도 정도는 가야, 어디 가서 자가운전 좀 했다. 얘는 희망이 없고 소리는 크고, 아니 소리는 안 커요 별로. 얘 되게 조용하고 안 나가요 얘는. 여기 이제 빠지는 길이니까 여기 나가는군요. 여기 꼭 내부선들이 홍제동 같은 건가 보죠. 3.7km에서 빠져. 생각해보니까 어제 일요일이었네요. 어제 그냥 이 엘리베이터 로드 타도 되는 건데, 병신 쪼다 진짜. 어제 일요일인 거 깜빡하고 그냥 밑으로 다녔는데 억지로. 참. 어제 완전 정줄 났네요. 그러니까 자빠지면서. <laughs> 열받아. 이게 여기, 그러니까 이게 못하는 게 저기 주중, 그러니까 주중이거든요. 주중. 주말은 돼요. 상하이가 택시가 중국에서 제일 비싼데 이 택시는 좀 더 비싸요. 이게 재작년에 탔을 때, 제가 탔을 때 15RMB였거든요. 기본 요금이. 그러니까 중국에서 제일 기본 요금이 제일 비싼 거죠. 좀 전에 나갈 때 지나쳐갖고요. 원래는 좀 일찍 가는 건데 시간 딱 맞춰서 가게 생겼네요. 저 앞에서 좌회전 해야 되는데 여긴 또 좌회전이 1차선인가? 1차선 맞나? 이게 땅에 안 그려져 있어. 방금 저기서 좌회전해서 그냥 쭉 직진만 하면 거기가 나오네요. 예, 여기 교통대학을 이렇게 지나가는군요. 오늘은 기온이 26도인데 어제랑 한 2도 차이밖에 안 나는데 어제보다는 훨씬 덜 덥네요. 어제는 진짜 습했는데 오늘은 좀 덜 덥네요. 그래도 우리나라보다 훨 덥죠, 여기가. 근데 지금 우리나라, 그러니까 우리 기준으로 하면은 당연히 지금 이 날씨 반팔 입고 다녀야 되는데 긴팔 입은 사람이 월등하게 많아요. 반팔 입은 사람 거의 별로 없어요. 심지어 저기 자켓, 코트 입은 사람도 있던데 여기. <laughs> 그러니까 사람이 다 이 기후에 맞춰서 몸이 살아가는 거죠. 긴팔, 여기 다 지금 긴팔 입고 있잖아요. 지금 이 날씨에. 아, 여기가, 아, 여기는 이, 아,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1차로고, 여기는 오토바이랑, 예, 이륜차 다니는 이쪽 길인가 보네요.
아, 진짜 이거 더럽게 안 나가네. 아, 이렇게 좀만 밟아주면 이렇게 휙 하고 나가주는 맛이 있어야지. Elevated road에 있다가 시내로 오니까 어렵네요, 좀. 이 사람이랑 여기 또 자전거 타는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 진짜 많아갖고. 이 중국은 이 도심 같은 데는 저 자전거 sharing이 되게 많이 활성화가 된 것 같더라고요. 어제 그 만났던 친구도 저거 되게 많이 자전거 sharing 되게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제 기억나네요. 여기 사거리만 지나면 바로 저기 사거리만 지나면 바로 저기가 이제 타임스 맨션이거든요. 다음은 아니고 다다음 사거리였네요. 이제 크라운 호텔 생각나네요. 제가 그 재작년에 여기서 이제 윤 교수님 인터뷰하고서 한참 걸어서 저기 저쪽에 있는 그 전철역 간 적이 있거든요. 이 호텔에서 제가 화장실 갔다가 <laughs> 그러니까 이 사거리 지나면
200m 후.
여기죠. 390. 역시 주차할 수 있군요. 예, 관리인도 없고 아무데나 대면 되겠죠.